샬롬. 오늘 알레데이아 방송 10분 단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종말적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는데요. 오늘 성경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 이 말씀 중에서 소망의 인내, 이 단어를 가지고 소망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가질 수 있는 소망 중에 그 소망의 핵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무엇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오셨습니까? 성경이 말씀하시는 소망은 근본적으로 그리고 궁극적으로 종말적 소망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기독교가 말씀하시는 소망, 성경이 말씀하시는 소망이라는 것은 근원적으로 종말적인 것입니다. 초대 교회 성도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대망하고 있었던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거나 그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이후 세대, 소위 교부시대의 성도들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대망하는 것이 그들의 소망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약속하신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 그들의 믿음의 거의 전부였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하는 그 순간까지 그들은 자신의 믿음을 지키려고 애를 썼고 그 소망의 인내를 견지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의 소망이란 근본적으로 종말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종말적 소망이 기독교 역사를 타고 흘러내려오면서 무엇으로 바뀌었습니까? 현실적 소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이 소망의 타락입니다. 근본적으로 종말적인 소망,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이 현실적이고 현세적이고 물질적이고 현실 축복적인 신앙으로, 소망으로 바뀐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데 대해서 소망을 둔다면 우리 기독교의 독특함, 그 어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기독교만의 탁월함, 이것은 없어지는 것입니다.
미신 믿고 점쟁이 찾아가는 사람들도 모두 다 현실적인 복을 구하면서 찾아갑니다. 정화수 떠놓고 손바닥을 비비는 사람들도 모조리 다 현실적인 복을 소망하면서 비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소망을 두었다고 할 때 이와 같이 현실 속에서 잘 먹고 잘 사는데, 행복하게 사는데, 많은 걸 누리고 사는데 소망에 초점을 둔다면 우리가 미신을 믿고 점쟁이를 추종하고 정화수를 떠놓고 손바닥을 비비는 사람들과 다를 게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기독교의 소망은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우리가 궁극적인 소망을 둘 때 우리의 삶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현실 세계 속에, 세속에 물들지 않게 되는 것이죠. 야고보서 1장 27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 앞에 더러움이 없는 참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망을 종말적으로 소망하는 자들마다 현실 속에서 자신을 지키게 됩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자신을 지키게 되는 것이죠. 현실적인 축복에 소망을 두는 모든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에게 종말적 소망이 있을까요? 현실적인 어떤 것을 소망하게 되면 현실 법칙에 지배를 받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현실이 요구하는 법의 관습의 문화의 관리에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인 어떤 것에 소망을 두는 사람은 결코 현실에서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현실에 물들 수밖에 없어요. 세속에 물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 근원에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말적인 소망, 재림이라는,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종말적인 소망을 견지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현실적인 것에 소망을 둘 때는 우리의 믿음도 현실적인 믿음으로 타락하게 되고 우리의 사랑도 주고받기식의 계약적 사랑으로, 이기적 사랑으로 타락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종말적인 소망을 견지할 때 그 종말적 소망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재림을 대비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의 주의 재림을 예비하라, 그의 오실 대로를 수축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고 그 대로를 수축하는 데 있어서 내가 감당해야 될 몫이 있다는 것입니다. 각자의 크리스찬들이 감당해야 될 몫이 있다는 거예요. 그 몫을 감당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집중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종말적 소망을 두는 사람이 바로 현실 삶에 있어서도 책임 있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삶에서 책임을 진다고 말씀하니까 혹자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 이거 현실 책임지는 것 아니냐. 그것도 현실적인 책임을 지는 것이지만 그것이 핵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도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실로 현실적으로 종말적 소망을 가진 자로서 예수님의 재림을 대망하는 자로서 현실적인 책임을 진다는 것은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데 있어서 나 자신이 감당해야 될 작은 몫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 몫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러분 개인이 고민해서 탐색해야 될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에게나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대로를 수축하고 예비해야 될 현실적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기독교적인 의미에서의 현실적인 크리스찬의 삶의 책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재림이라는 종말적인 소망을 가진 사람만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제대로 된 책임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종말적인 소망이 우리에게 주는 마지막 또 하나의 유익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실 상급과 칭찬을 대망하는 삶입니다. 그것이 주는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을 고양시키고 승화시키며 성화시켜 나갈 수 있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이 우리의 인생의 삶을 하나님 보시기에 더 고양되고 승화된 삶으로 그리고 성화된 삶으로 안내할 수 있을까요?
전혀 불가능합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대망을 가진 사람만이 현실의 삶 속에서 자기를 절제할 수 있고 자기를 자제할 수 있고 자기의 삶을 규모 있게 다스려 나갈 수 있고 자신의 인생을 질서 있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질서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삶을 최우선으로 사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나의 삶의 최우선 순위로 둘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라는 종말적 소망을 가진 사람만이 이 땅에서 자신의 삶을 영적으로 다스려 나가고 진리로 다스려 나가고 성령님께 복종함으로써 다스려 나가는 그런 승화되고 고양되고 성화된 삶으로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삶을 소망하는 사람이 과연 그렇게 살 수 있을까요? 현실적인 복을 추구하고 현실적인 복을 소망하는 사람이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결코 불가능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기독교의 소망, 성경적 소망은 철저하게 종말적 소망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현실적인 소망이 아닙니다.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모든 크리스찬들은 그리스도의 재림이라는 종말적 소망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영위했고 자신의 삶을 관리해 나갔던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고 모세가 그랬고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모두 다 그리스도의 재림이라는 종말적 소망에 표대를 두고 목표를 두고 초점을 맞춰서 살아갈 때 이 세속에 물들지 않을 수 있었고 자신이 감당해야 될 그리스도 개인으로서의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책임을 질 수 있었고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주실 영광과 상급을 기대하면서 자신을 절제하며 살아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종말적 소망에 대해서 여러분의 지속적이고도 계속적인 고민과 탐구와 기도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